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농사TV입니다.
농사티비입니다.
네.
네, <clears throat> 정식한 지 이십 일 된 밭입니다.
예.
와, 장관이죠?
그쵸.
멋지죠?
네.
자, 이렇게 되면요, 이십 일쯤 되면 추비를 저희가 고려해 봐야 됩니다.
네.
추비 시기는요, 첫 번째 꽃이 피었을 때, 첫 과를 달았을 때, 예, 그때, 어, 가대가 막 비대해질라 할 때, 그때 추비가 들어가야 됩니다.
첫 까달았을 때. 네. 그쵸.
웃그럼이 들어가야 됩니다.
네.
그런데요, 이 꽃피는 위치에 따라서 이 웃그럼 종류가 달라집니다.
네. 그쵸.
네, 우리가 저번에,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
네.
어, 밸런스가 제일 정확하게 맞는 거는 꽃이 피는 위치가 어디지요?
네 마디, 다섯 마디.
네 마디에서 다섯 마디. 근데 이게 밑으로 빠진다 이러면 영양생장 쪽으로 치우치고요.
네. 그쵸.
위쪽으로, 너무 위쪽으로 꽃이 핀다 이러면 생식생장 쪽으로, 네, 갔기 때문에 우리가 그 밸런스를 맞춰주기 위해서 비료도 종류에 따라서 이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들어가야 돼요.
그쵸.
맞죠?
네, 네.
자, 그러면 이 밭은 밸런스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게요.
네.
자, 네, 한번 헤아려 보세요.
네. 또 살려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잘 세아리에요.
<laughs>
이거 <clears throat> 이거요, 꽃 아니 있잖아요.
어, 자세히 보여줄게요. 어우, 대공도 굵어요.
꽃, 네, 그 대공도 죽고 지금 막 한껏 예뻐요.
이제 막 한박 크고 있어요, 지금. 자,
아니, 이거 꽃 세아릴 때는요, 꽃 피는 위치를 세아릴 때 위에서부터 세아립니다.
네.
네, 위에서 네 번째가, 네 번째, 위에서부터 네 번째 마디 피는 게, 네, 알았어요.
자, 여기, 가까이 보여줘요. 여기, 여기, 여기가 생장점이에요.
정상입니다.
생장점도 굵죠?
폭, 네, 생장점도 굵고, 예, 폭 쌌어요.
아, 큽니다. 거의 뭐, 예, 봉어 완전 막, 아, 그쵸.
장미꽃.
그 다음에 첫 번째 마디, 여기가 첫 번째 마디입니다.
네, 첫 번째 마디.
아, 짝대기 없나?
네,
여기가 첫 번째 마디입니다.
네,
잠깐만요. 잠깐만 멈춰요.
네,
이 짝대기 보입니까?
네, 네, 네,
여기에 첫 번째 마디입니다. 여기에. 그 다음에 여기에 두 번째 마디, 두 번째 마디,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마디, 그 다음에 여기 네 번째 마디, 여기에 다섯 번째 마디, 아, 여섯 번째 마디에, 여섯 번째 마디에 꽃이 폈습니다.
두 번째 마디, 네, 세 번째, 네, 네 번째 마디, 다섯 번째 마디, 여섯 번째 마디에 꽃이 피었습니다. 피었습니다.
그죠?
<clears throat> 네, 지, 지고 있습니다.
일곱째 마디는 꽃이 펴, 지고 있고요. 그죠?
네, 그러면 이제 얘가 먼저 이제 비대해지려고 준비하고 있죠.
그러니까, 예, 예, 여기에 달았네요. 그죠?
달았고, 또 얘도 이제 비대, 점점 비대해질 텐데 요 시점이 이거 비, 추비를 할 시기입니다.
예, 음, 그쵸. 그쵸.
네. 그런데 이 집은 지-, 지금 여, 얘는 지금 여섯 번째 꽃이 피고 있기 때문에 저희 논리상으로는 영양생장이 강하다는 겁니다.
네. 그쵸.
그러면 이때는 어, 막 크자는 거죠.
막 크자는 거죠. 대공도 굵습니다.
그러면 이때는 어, 우리 농가들이 판단하는 게 어떤 게 있냐 하면요, 이게 너무 영양생장이 어, 강하다 이러면 추비를 약간 늦춥니다.
네. 그쵸.
한 일주일 정도 늦추기도 하고요.
네.
또 어떤 사람은, 어, 이거를 좀 억제시켜 주려고 칼슘, 그 다음에 가리, 칼슘이나 가리를 추비를 합니다.
네. 예. 그쵸.
네. 근데 요즘 심어 놓은, 어, 오이나 아니면 이맘때 심는 오이는 대부분 요때는 영양생장이 강하지요.
그쵸.
네. 그래서 첫 추비를 줄 때는 질소가 적게 들었는 가리나 또는 칼슘을 주는 게 맞습니다.
네. 네. 네.
주는 시기는요, 노지입니다.
네.
노지는 교과서엔 그렇게 얘기해요.
교과서에서 그렇게 이야기해요.
노지에는요, 어, 칠 일에서 십 일, 아니 오 일에서 육 일이다.
음.
노지는 비가 자주 오니까 더, 그리고 습이 없으니까 오 일에서 육 일입니다.
음. 음.
노지는 오 일에서 육 일에 백 평당 일 킬로그램.
네.
그 다음에 시설은요, 칠 일에서 십 일에 백 평당 일 킬로그램.
음. 예. 교과서입니다. 교과서.
교과서입니다. 교과서.
근데 실제로, 실제는 조금,
근데 저희가 재배를 해보니 그 교과서는 기본을 그렇게 잡고 가고요.
음. 네.
실제로 저희가 재배를 해보면 그것보다 뭘 보고 판단을 합니까?
네.
이런 오이 나무를 보고 판단을 해요.
네.
어, 얘네들이 조금 막 영양생장, 오이는 하루하루가 바뀌게 확확 변하잖아요.
그렇죠.
오늘 막 되게 좋았다가 어떨 때 보면 그 다음날 보면 살이 쭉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예, 너무 많이 따고 막 이래가 많이, 오이가 많이 나오고 이런, 특히 그럴 때.
많이, 막 많이 나오고 하, 예, 그럴 때는요.
네.
그러면 이거는 칠 일까지 기다리면 안 돼요.
그쵸.
시설이라도요.
예.
그, 그럴 때는 매일 물 줄 때 매일 조금씩 섞어서 매일매일 들어갑니다.
네. 그쵸.
맞지요?
네.
그래서 참 이거 설명하기가 어려운데요.
그리고 첫가를 달았을 때 우리가 아무리 억제시킨다고 하고 그래도 첫가 오이는 짧아요.
네. 네. 해도 네.
짧고 작아요.
네.
그죠?
왜 나무 쪽으로 얘들이 키우기 때문에.
예, 얘, 얘들이 영양생장으로 많이 치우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영양생장을 억제시키고 생식, 생식생장으로 전환을 시킨다 그래도 첫가를 따보면, 그죠?
네. 네. 작아요.
예, 짧고 많이, 그러니까 이, 그래서 첫가는 가격을 조금 못 받아요, 우리가.
네. 네. 못 받아요.
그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얘가 크면은 이제 밸런스, 예, 밸런스에 맞춰 갖고,
크면은 이제 우리가 노력하는 것도 있고 얘네들이 첫가를 달면서 약간 이제 에너지가 빠진 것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밸런스가 맞춰가면서 오이는 굵어져요.
그쵸. 그 다음부터 이제 따는 오이는 가, 어, 좋고 길고 굵고 그 다음에 좋아요.
네. 네.
그러니까 첫가, 첫가를 굵게 따려는 하는 노력은 조금 안, 예, 그렇죠.
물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첫가는 그냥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아, 팔 수 있을 정도로만 키운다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비료는 이제 질소보다는 가리나 그 다음 엽면 시비로는 칼슘, 칼슘을 우리는 엽면 시비 자주 해주죠.
비료는 질소보다는 가리. 네. 네.
왜냐하면 억제를 시키기 위해서.
네.
네.
이, 이맘때 오이, 이맘때 오이입니다.
아, 네. 그쵸.
네. 그리고 오이는요, 가리 많이 좋아합니다.
그쵸.
네, 오이는 가리 많이 먹어요.
네.
그래서, 어, 얘네들이 바, 바, 음, 얘네들이 밸런스를 맞춰가더라도 우리 밸런스 맞춰갈 때는 이십 대 이십 주지요.
가리, 칼륨, 네.
질소하고, 질소하고 가리하고 동률로 들었는 거를 주는데요.
네. 예.
그래도 조금, 어, 내가 아, 이거 동률 말고 조금 더 주고 싶다 하면은 가리를 조금 첨가해서 주는 게 좋습니다.
네. 네.
네. 이해가 되실란가 모르겠네, 여보.
나도 이해가 안 됩니다.
<laughs>
<laughs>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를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